올해 전국 농어민 후계자 대회가 충청북도 청주 실내체육관에서 열렸습니다. 전두환 대통령은 이날 전라남도 보성의 김병수 씨 등 농어민 후계자와 전라남도 해남의 성임탁씨 등 기계화 영농 유공자, 그리고 경상북도 선산의 쌀 증산왕 김연도씨와 보리 증산왕 최상준씨, 수산 증산왕 권원동씨 등 122명을 보상했습니다. 전두환 대통령은 선진조국 창조는 우리 사회의 모든 분야가 골고루 균형 있게 발전해야만 성취될 수 있는 것이며 그 중에서도 농수산업의 발전과 복지농어촌 건설이 먼저 이루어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전두환 대통령은 도시화와 산업화의 물결 속에서도 떳떳하게 고장을 지키며 농수산물을 생산하고 있는 여러분이야말로 복지농어촌 건설의 기수들이라고 말하고 정부는 모든 지원을 다해 농수산물의 품질 개량과 유통구조 개선 등 농어민 소득 증대 시책을 꾸준히 펴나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전두환 대통령은 창설 6주년을 맞은 한미연합사령부를 방문해서 립시 사령관으로부터 현황 보고를 받고 한미 지휘관들과 환담했습니다. 전두환 대통령은 지난 6년 동안 한미연합사령부가 훌륭한 업적을 쌓았다고 치하하고 북한 괴뢰군이 전방 배치를 해서 대규모 기습 공격을 가능하게 할 것이므로 여기에 대한 철저한 대책을 강구하고 조기 경보 체제를 더욱 발전시켜 나가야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대통령 영부인 이순자 여사는 새세대 육영회가 여고생들의 생활교육을 위해 서울 강동구 장지동에 세운 새세대 생활관 개관식에 참석해서 나라의 장래를 이끌어 나갈 새세대를 훌륭하게 키우자면 훌륭한 어머니부터 길러내는 일이 시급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전두환 대통령은 청와대에서 미국 페퍼다인 대학교의 노벨영 이사장과 올라프 테그너 부총장으로부터 명예정치학 박사 학위를 받았습니다. 페퍼다인 대학은 전두환 대통령이 정상 외교를 통해 세계 평화에 이바지한 공로를 찬양하면서 최고 명예 학위를 증여했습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주 로스앤젤레스 근교에 위치한 페퍼다인 대학교는 1937년에 설립된 대학입니다.